그래서 아무튼 재밌는 월드컵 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 시, 이번 월드컵은 굉장히 재밌다고 느껴지는 게, 제가 사실 그동안 월드컵을 볼 때는 외국 선수 그냥 유명한 뭐 호나우두, 뭐 호나우지뉴, 뭐 라울, 뭐 이런 선수만 알고, 뭐 또띠, 뭐 이런 선수들만 알고 봤지, 지, 요즘처럼 제가 축구에 관심을 갖고 이렇게 보면서 월드컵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발락 뭐 이런 선수만 알고 봤지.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정말 누가 누가 들어도 알만한 선수들만 알고 봤지, 지금처럼 제가 요즘에 좀 공부를 이것저것 관심이 많이 생겨서 이렇게 알면서 본 적이 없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돼가지고 저도 굉장히 조금 이번 월드컵은 정말 재밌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실 그동안 그런 거 모르고 그냥 월드컵 볼 때는 한국 팀 말고 다른 팀이 볼 때는 그냥 뭐 브라질하고 독일하고 붙는다 그러면 아, 브라질 독일이네, 세계 최고의 애들끼리 붙네, 이런 생각만 하고 봤지, 뭐 아, 저 선수 어디서 뛰고 있는 선수고 어, 이번 시즌 어쨌지, 막 이렇게까지 생각 안 하고 봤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것까지 다 막 이렇게 사전 지식을 알고 보니까 조금 더 재밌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월드컵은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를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에 있을 월드컵도 같이 함께 즐겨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에 제가 좀 칼럼을 또 많이 보고 있어요. 축구와 관련된 어떤 정보들을 많이 접하고 있는데, 제가 또 재밌는 칼럼을 봤어요. 재밌는 칼럼을 봤는데, 축덕축덕이 아니라 아니 공부하려고 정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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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보를 들었는데, 여러분들이 이거 알고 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예. 이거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사커라인에 누가 칼럼을 올렸는데, 어떤 분이 칼럼을 올렸는데, 듀어드 말고 사커라인 요즘에 자주 보고 있거든요. 사커, 싸, 싸라? 싸라인 보고 있는데, 싸줄이라고 하던데? 싸라, 싸, 사커라인은 싸줄이라고 하던데? 맞아요? 싸줄. 어. 싸줄 보는데 이피엘 중계권에 관한, 중계권료에 관한 걸 이렇게 있더라고. 어, 근데 너무 재밌더라고. 그게 내용이. 그 내용을 알고 보니까, 아, 이래서 이피엘이 재밌구나. 이런 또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좀 알려드리려고요. 내용이 어떤 건, 어떤 내용이냐면, 여러분들 알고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피엘 중계권에 대한, 중계권이 어떻게 분배되는가. 중계권이 어떻게 분배되는가에 대한, 어, 그렇지. 맞아. 그거에 대한 얘기인데, 아시는 분은 그냥 뭐 가만히 계시면 되고, 모르시는 분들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저도 그거 봤는데, 재밌더라고. 나도 몰랐어. 나도 몰랐어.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이번에 나도 처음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피엘 우승하는 팀은 뭐 우승 상금이 뭐, 뭐 주어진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이피엘은 우승 상금이 없다고 해요. 예. 이피엘은 우승 상금이 없다. 그러니까 아시는 분들은 그 채팅창에 굳이 얘기하실 필요 없고 다른 분들 김 빠지니까. 그러니까 우승 상금이 없다고 합니다. 실제로는 우승 상금이 없어서. 그래서 이번 시즌 돈을 가장 많이 받는 팀은 그래서 우승한 맨시티가 아니라 리버풀이다. 그런 또 결과가 있을 만큼 우승 상금이 없다. 그러면 이 돈을 어떻게 버느냐에 대한 얘기인데, 중계권료에 대한 얘기를 그러면서 딱 언급을 하더라고요. 결국에 중계권료인데 이 중계권료를 이제 분배를 하게 되는데 중계권료를 이제 백으로 쳤을 때, 백이라고 쳤을 때 일단 오십 퍼센트는요, 그 팀들이 다 나눠 먹는다고 합니다. 오십 퍼센트는. 오십 퍼센트. 중계권료의 오십 퍼센트는 팀들이 다 나눠 먹는데요. 오십을. 그리고 똑같이. 그리고 나머지 오십 중에 이십오 퍼센트는 수, 수, 어, 성적별로, 성적순으로, 성적순으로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중계한 횟수. 근데 최소 중계 열 번은 무조건 쳐준대요. 중계가 한 번도 안 됐어도 열 번은 무조건 주는 거야. 중계한 횟수로. 그것 때문에 리버풀이 맨시티에 비해서 중계가 많이 됐기 때문에 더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꼴찌인 팀도 돈을 엄청 많이 버는 거예요. 다 나눠 먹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또 그, 그 칼럼에서 봤는데 그 칼럼에서 그래서 이렇게 딱 비교를 해봤어요. 다른 리그는 어떤가. 그래서 이피엘 그 잉글랜드 리그 같은 경우는 일 위와 꼴찌의 그 차이가 일 점 오 배. 일 점 오 배밖에 안 난대요. 받는 돈이. 근데 스페인 같은 경우는 열다섯 배. 스페인은 열다섯 배. 일 등한 팀과 꼴찌한 팀이 차이가 열다섯 배. 그리고 이탈리아가 열, 열두 배. 그 정도. 열두 배인가? 열 배인가? 열 배인가? 아무튼 뭐 그 정도. 열 배일 거예요, 아마. 열 배, 아, 열 배구나. 이게 열 배고 스페인이 열두 배. 어, 스페인이 열두 배. 열다섯 배가 아니라 스페인이 열두 배 정도. 그 정도 차이가 난대요. 그러니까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피엘은 남기만 하면 팀을 재정비할 수 있는 어떤 그 금전적인 여유가 어느 정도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라도 이 팀이 잘하면 그게 이상하지 않다는 거지. 물론 최상위권의 팀들은 불만이 많죠. 우리가 다 벌어다 주는 건데 사실은. 예를 들면 리버풀, 맨시티 이런 팀들은 우리 때문에 이피엘 중계권을 다 팔고 이러는 건데 쟤네까지 우리가 똥치고 있네. 뭐 이런 느낌인 거지.
하지만 어쨌든 그런 시스템으로 인해서 이피엘이 조금 더 어떤 경기 수준이나 이런 것들이 좀 비등비등하게, 그러니까 크게 차이 안 나고 어느 정도 같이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구도가 완성이 되는 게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을 해봐서, 그러니까 사실은 그냥 보면, 그냥 봐도 사실 몰라도 되면, 몰라도 이피엘은 재밌지만 이런 어떤 뒷배경도 알고 이피엘을 보면은 되게 재밌지 않는가, 어, 그런 생각을 해봐서 여러분들도 이런 거 알고 보시면 재밌잖아요. 그래서 어, 진짜 뭐 이부, 이, 강등당하면 뭐 죽을라 그러고 올라가면 좋고 이런 게 사실은 이런 것 때문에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돈 차이가 어마어마하니까 천억 이상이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피엘은 우승 상금이 따로 없고 그 중계권료 분배를 한다. 그런데 우승한다고 해서 천문학적인 억수를 버는 건 아니지만 한 일 점 오 배, 대략 꼴찌에 비해서 일 점 오 배의 상금을 더 받고, 그리고 꼭 일 등 한다고 해서 그 팀이 가장 많은 액수를 벌어들이는 것은 아니다. 예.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맨시티가 일 위를 했지만 실제로 돈을 더 많이 받는 것은 리버풀이다. 예, 이렇게까지 또 알고 계시면 더 재밌게, 재밌게 여러분들이 이피엘을 또 어, 즐겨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요런 얘기들, 아, 요런 거 사소한 것도 되게 재밌더라. 그리고 뭐지? 에프피피인가? 그 무슨 규약에 대한 또 얘기 칼럼이 있었는데, 아, 그것도 너무 재밌더라고. 아, 이런 거 알고 보니까 너무 재밌어. 축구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에프피피 맞나요? F 뭐지? 에프에프피. 어, 미안해. 에프에프피 룰. 그러니까 우리가 벌어들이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그 선수 영입이나 이런 데 쓸 수 없다. 그거에 대한 얘기잖아요. 그쵸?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간단하게 말하면 그 규정이잖아요. 맞죠? 간단하게 말하면, 아, 그러니까 에프에프피가 뭐냐면, 간단하게 말하면, 맨유가 만약, 맨시티가 만약에 이번 시즌에 뭐 한 천억을 벌었어. 그러니까 내가, 아, 그러니까 버는 돈에 비해서, 마, 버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간단하게. 그러니까 버는 돈에 비해서 더 많은 돈을 쓰면 안 된다. 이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편하죠? 이제, 이제 알기 쉽죠? 버는 거에 비해서 더 많은 돈을 쓰면 안 된다는 거야. 구단이. 그걸 어기면 벌금 물고 막 제재를 가하고 막 이래요. 스쿼드에 제재를 가하고. 그러니까 빨, 짧게 말하면 그거야. 버는 돈에 비해서 더 많은 돈을 쓰면 안 된다고. 음, 그런 건데 번 만큼 써라. 그치? 음, 번 만큼 써라. 그러니까 왜냐면 돈 많은 구단은 막 공격적으로 이적 시장에서 막 얘 데리고 오고 얘 데리고 오고 얘 데리고 오고 그러면은 얘가 혼자 다 해먹으면 재미없고 막 이러니까 그런 건데, 사실상 이게 굉장히 허술하다라는 게 이제 그 칼럼의 목적이었어요. 굉장히 허술하다. 그러니까 왜 허술하냐면 버는 돈을 조작할 수 있다는 거야. 버는 돈을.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은 맨시티 같은 경우는 맨시티 같은 경우는 스폰을 받으면 그게 다 수입이에요. 어, 스폰을 받으면 수입이야. 근데 만수령의 어떤 연줄을 이용해서 자기 계열사 누구가 맨시티를 스폰하게 해. 그러면 이것도 그냥 그거야. 수입인 거야. 그러면 그 수입이 잡혀서 그만큼 또 돈을 쓸 수 있는 거야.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오히려 이것, 이것 때문에 더 부익부 빈익빈이 되는 거야. 큰 구단들은. 무슨 말인지 알죠? 이게 돌려먹을 수 있는 거야. 카드 돌려막기처럼 큰, 큰 구단들은. 그러니까 사실상 이게 무의미하다는 거죠. 작은 구단들은 그렇게 못하잖아. 근데 큰 구단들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실상 그냥 명분만 앞세운 거지 큰 의미가 없다라는 게 이제 그 칼럼의 목적이었는데, 그걸 보면서도 아, 이 축구가 진짜 재밌구나. 이런 어떤 뒤, 단순히 이 축구 스포츠지만 이런 어떤 뒤에 이런 얘기들을 또 알고 보니까 진짜 뭐 재밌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어차피 벌금 물면 벌금 내면 그만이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축구 이런 것도 알고 보시면 여러분들이 진짜 재밌게 어, 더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뭐 스캔들도 나오고 뭐 이런 거지만 스캔들도 재밌지만 뭐 이런 관계들 이런 것들도 보면 되게 재밌고. 아, 그리고 어제 또 기사를 보는데 드록바 선수가 이제 얼마 전에 터키에서 탄광촌이 폭발하면서 이제 사고 났잖아요. 몇백 명이 죽고 이런 사고가 있었는데 이제 드록바가 또 거기에 백만 유로 또 어, 성금을 냈다는 또 기사를 아, 또 봤어요. 또 어쨌든 그 터키 리그에서 또 뛰고 있으니까. 그래, 드록바에 대한 얘기를 또, 드록바 하면 또 항상 언급되는 게 그거잖아요. 요즘에 또 광고 나오잖아요. 그 현대인가요? 뭐 브라질 공식 파트너, 월드컵 공식 파트너 현대 해가지고 전쟁을 막은 그 모습. 물론 드록바라고 나오진 않지만 뭐 코테, 코테디부아르의 내전이 생겼을 때 뭐 이렇게 무릎 꿇고 말해서 내전을 일주일간 종식시켰다. 전쟁을 막은 사나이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드록바가 정말 그 얼마나 대단한 선수냐면, 음, 드록바 얘기가 갑자기 나와서 하는 말인데, 드록바는 그 여러분 우리가 드록신 드록신 그러잖아요. 드록신 드록신 그래요. 이 드록신이란 말이 어디서 나온지 아세요, 여러분들? 드록신이란 말이 어디서 나오는지 아세요? 모르시죠? 드록신. 어, 드록신이란 말은 원래 디씨에서 나온 말이에요. 유래를 모르잖아. 유래를 모르죠? 드록신은 원래 디씨에서 나온 말인데, 근데 처음에 이 드록신이란 말은 원래 드록바를 까는 말이었어요. 드록바를 까는 말이었어, 원래 드록신이란 말은. 처음에 첼시로 영입해 오자마자 어차피 야, 그러니까 막 채, 드록바의 이상한 얼굴, 막 흑인 비하 이런 사진들을 올려놓고 야, 역시 드록신 뭐 이러면서 까는 말이었어, 원래. 원래 드록신을 까는 말, 그러니까 비아냥대는 말이었어요. 그치, 빠루겐처럼. 원래는 빠루겐처럼. 빠른 별. 우리가 빠루겐 빠루겐 그러면서 막 재밌게 놀렸는데, 근데 알고 보니, 근데 마치 나중에는 결국에는 빠른별 선수가 우승하면서 프로겐을 이겼잖아요. 그러면 진정한 어떤 역바체가 됐잖아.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인 거야. 드록신이 근데 나중에 첼시에서 진짜 잘하니까 진짜 지락 드록신이 된 거예요, 원래. 예. 뽀록바, 어, 그런 말도 있고. 사실은 처음에 드록바에 대한 인식은 별로 안 좋았는데 이제 드록신이 된 거지, 진짜 너무 잘하니까. 뭐 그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뭐 드록바의 전쟁을 막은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잘 모르시는 뭐 아시, 워낙 유명한 얘기라 다 아시겠지만 이천오 년도 이천오 년도 이제 월드컵, 이천육 년 월드컵을 앞두고 코트디부아르가 정말 기적적으로, 예, 기적적으로 막 경우의 수도 따져보고 막 그런 가운데 이천오 년에 조별 예선을 뚫으면서 월드컵 본선에 확정을 지었어요. 예, 확정을 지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코트디부아르가 내전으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그런 시기였는데 이제 인터뷰를 나누던 도중에 드록바가 무릎을 꿇고 카메라를 향해서 제발 이제 총을 내려놓고 일주일만이라도 내전을 멈춰달라 이런 얘기를 했더니 정말로 일주일간 내전이 종식됐다 라는 게 이제 그 일화죠. 근데 실제로 그 자리에 그 최종 예선, 최종 예선 그 경기를 하는 자리에 양쪽, 그러니까 정부 측과 반란군 양측의 대표들이 실제로 그 자리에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장면을 실제로 보고 멈췄다. 드록바의 코트디부아르의 그 어떤 안에서 영향력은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어떻게 비유하면 되지? 그 영향력을 어떻게 비유하면 될까? 대통령이에요, 대통령. 그냥 대통령보다 더 높은, 높은 급? 실제로 어떤 얘기가 있냐면 드록바가 대통령에 출마한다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말에 코트디부아르의 시민이 뭐 이런 얘기를 해요. 뭐하러 대통령 선거를 하냐? 투표용지 아깝게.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그냥 신임, 정말 신. 그리고 수도의 뭐 병원도 자기 사, 자기 사비로 병원을 지으면서 또 이런 인도적인 차원의 어떤 일들에도 굉장히 앞장을 서, 서고 무슨 뭐 나이키에서 자선 행사하는데 와달라 했을 때 뭐 일말의 그 망설임도 없이 무조건 가겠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아프리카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은 친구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언제죠? 그 드록바 한번 은퇴를 하려고 결심했는데 대통령이 와서 은퇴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말을 할 정도로 이거는 뭐 제가 정확한 사실은 모르겠는데 그런 일화가 있다고 해요. 대통령이 와서 은퇴하지 말라고 뭐 그렇게 할 정도로 대단한 선수고 그러니까 정말 국민적 영웅으로 추앙받는, 인성도 정말 좋고 기부도 많이 하고, 예. 뭐 이번에도 터키 그 탄광사고에 백만 유로, 어떻게 보면 자기 조국도 아니잖아요. 자기가 뛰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그렇게, 물론 그게 가식적이라고 여러분들 말할 수 있지만 가식적이라도 하는 게 대단한 거예요. 실제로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 예전에 그 가수 이효리 씨도 뭐 애견 막 이렇게 하는 거 하시, 봉사하시는데 처음에는 그냥 내 멘탈 잡기 위해서, 내 멘탈, 나, 내 이기적인 마음으로 봉사를 하다가 나중에는 거기에 동화됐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시작이 어찌됐건 어쨌든 뭐 그게 누군가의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대단한 거고, 어쨌든 그분은 또 가식이라고 하기에는 드록바는 워낙 많은 일들을 해냈으니까 어, 대단한 거죠. 그 사실은 그 드록바 어린 시절을 보면은 그게 좋지 못해요. 원래 드록바가 제가 프랑스로 어렸을 때 가지 않았나요? 어렸을 때 프랑스로, 프랑스 다섯 살, 다섯 살에 프랑스로 갔는데, 그러니까 워낙 집이 가난해서, 집이 워낙 살기 힘들어서 프랑스로 어머니가 보냈는데, 그, 그의 나이 다섯 살이거든요. 드록바 다섯 살인데 프랑스에 이제 삼촌이 있어가지고 그걸 보냈는데 혼자 비행기를 태워서, 태워 보냈대요. 워낙 가난해서 다섯 살짜리 혼자서 집 프랑스 비행기 태워서 태워, 태워 보냈대요. 음. 그런데 그런데 뭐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시 왔다가 나중에 다시 프랑스로 넘어가서 거기서 이제 자리를 잡고 이제 다시 가족들 다 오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하고. 근데 코트디부아르의 어떤 국민적 영웅, 이제는 뭐 서서히 내리막길을 걷고 있지만 아무튼 이번 시즌에도 출전을 하죠. 브라질 월드컵에 코트디부아르 이제 국가대표팀으로 드록바도 출전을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번 어쨌든 경기도 기대해볼만 하고, 일본과 한조죠. 일본과 한조에 속해 있고, 역시 그렇죠. 야야뚜레도 코트디부아르고, 티오테도 못생긴 형 그 한 명 있죠. 제가 가끔 네이버에서 검색하는 티오테, 그 형도 코트디부아르고, 예. 일본과 아, 콜로투레는 뭐, 뭐 둘이 형제니까 뚜레뚜레. 예. 그래가지고 아무튼 일본형, 일본형이래. 일본과 이제 한조인데 제발 제발 야, 야, 코트디부아르가 십육 강 진출했으면 좋겠네요. 개발나서. 예. 저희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월드컵에서 우리의 목표는 십육 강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한국의 목표는 십육 강이 아니에요. 한국의 목표는 일본보다 잘하는 겁니다. 일본보다 잘하면 돼요. 일본과 한국 둘 다 어, 조별 예선에서 탈락을 해도 일본이 일 무 이 패면 최소한 한국은 이 무 일 패를 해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둘 다 삼 패라면 최소한 일본은 한 골만 넣었어야 되고 한국은 최소한 두 골 넣었, 두 골 넣어야 됩니다. 예, 이건 진리예요. 이번 브라질 월드컵 목표, 뭐 홍명보가 말하잖아요. 뭐 십육 강 가도록 노력해보겠다. 어느 뭐 에스비에스인가요? 어디 우리가 팔 강 가는 법 이러면서 막 김칫국 마시고 막 이러고 있는데 팔 강은 개뿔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laughs> 김칫국 마시고 있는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최소 일본보다 잘하면 돼요. 그냥 우리는 일본보다 잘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거면 돼요. 예. 일본보다 잘하면 된다. 근데 우리가 십육 강 올라가도 힘들다는데 어디리지? 독일 아니면 어디 포르투갈? 뭐 거기랑 붙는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뭐 일 승 정도 하고 생각해 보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실 힘들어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이천 년 월드컵도 십육 강 이탈리아랑 했어. 십육 강 이탈리아랑 했어. 우리 힘들다고 했어요. 그래도 올라갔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처음, 우리 처음 목표는 일 승. 일 승 다음에 십육 강 노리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예. 아무튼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뭐 지금 팀도 잘 정비가 되고 있고, 어, 김신욱이던 뭐 박주영이던 이청용이던 기성용이던 뭐 손흥민이 됐건 누가 골 시원하게 한번 넣으면서 그래도 최소한 답답한 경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최소한 답답한 경기. 마치 그 맨시티나 리버풀을 상대하는 맨유 같은 그런 답답한 경기만 안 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해볼 만한, 그래도 기대 계속 뭔가 긴장감, 뭔가 좀 희망을 보고 볼 수 있는 경기 있잖아. 막 졸린 경기 말고, 졸린 거 말고 막 맞기만 하다가 막 역습 한번 하다가 똥볼 차고 막 이런 경기 말고 최소한 그래도 막 서로 치고받는 골 한 다섯 골 먹혀도 막 한 골 넣으려고 노력하고 이런 모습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일 부 축구에 대한 얘기로 간단하게 어, 진행을 해봤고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한 시간이 훌쩍 지나갔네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부와 삼 부에서 할 것은 이 부에서는 시청자분들의 어떤 그 대리 카드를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 오늘 카드 중에는 특별히 이제 세 분이 참가를 하시는데요. 아, 세 분이 참가를 하시는데, 아, 드록바 강화라고? 드록바 강화 한번 할까요, 그럼? 뭐, 어려운 일 아니니까. 뭐, 몇 시즌 할까요? 아, 공칠. 공팔은 왜 해? 비싸, 공팔은. 공팔은 비싸고. 북계 가서, 북계에서 할게요. 음. 십이 질리긴 하지. 음. 드록바 얘기 또 했는데, 야, 다른 얘기도 많이 했는데 왜 하필 드록바냐? 티아고 실바도 있고 많이 있잖아. 왜 하필 드록바야? 드록바 얘기했다고 드록바를 보내? 음.
다른 얘기도 많이 했잖아. 왜 드록바를 해? 뭘 드메니 진리야. 티오타! 티오타 괜찮네. 아, 티오테구나. 티오테 괜찮잖아. 티에토, 아, 티에토 가볍게 가죠? 예, 육사 그냥 하죠. 티오테. 야, 왜 코트디부아르인데? 아, 쫄군이라니, 진짜 너무하네. 뚜레? 야야, 뚜레? 어휴, 비싼데. 일 카죠, 일 카. 이, 일, 일 가죠, 일, 일. 일, 일. 아, 너무, 아, 이제 싸. 야, 근데 얘는 별로 이득이 아니다. 팔아도, 팔아도 손해야. 팔아도 손해라서. 할 게 없는데? 이 일? 아, 치사한 놈도 이거 막, 막말하네. 지네 거 아니라고. <laughs> 진짜. 야, 니네 막말하지 마. 야, 난 인생이 걸려있어. 아, 나 이거 손이 왜 가니? 이거 해봤자 이득 아닌데? 이천이백인데? 삼 카가? 이거 해봤자 이득 아니야. 이걸 왜 해? 니네 왜 그래? 야, 우리 그냥 공구하자. 야, 공칠이 비싸냐? 공구가 비싸냐? 공칠, 공구. 야, 공칠 할게, 그냥 공칠. 공칠 괜찮잖아, 공칠. 공칠 어때요, 공칠? 공칠. 공칠 비싸. 나름 백오십이야. 공칠. 공칠 정도 하죠. 어, 뭐 할까? 삼 이? 아야, 미쳤네. 삼 위를 왜 내가. 삼 이? 천만 원이야. 미쳤냐? 이 일 해야지, 이 일. 이 일. 이 일 한번 가죠, 이 일. 음. 이 일. 안, 안 팔려? 안 팔리면 내가 쏠게. 어, 이 일 가면서 일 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기 전에 간단하게. 아, 자, 치차리토 하나 터트, 터트려야 돼, 그래도. 치차리토. 지차형 하나 터트리고 해야 돼. 어. 그럼 제가 그, 말씀드리는 게 그, 이 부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카드를 해드릴 건데, 한 분이 또 오늘 전설을 하나 먹었대요. 그래서 전설 하나 또 포함해서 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뭐 이거 하나 까볼까? 그리고 삼 부에서는 제가 또 카드가 있으니까, 예, 한국 화이팅 하시고요. 그렇게 요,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치차리토 하나 터트리고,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에서는 시청자 여러분 세 분 기다리고 있거든요. 세 분의 카드 사 카 떴고요. 아, <laughs> 이게 뜨면 안 되는데. 예. 그래서 이 세 분, <laughs> 세 분 거 하도록 하고요. 이게 너무 생존력이 뛰어나서. 예. 그래서 그거 가도록 하고, 그거 하고 삼 부에서는 제가 카드 몇 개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금 별론데 별로 재미없어요. 부금 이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거 하면서 일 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록바 이번 시즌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좋구요! 됐놈대 칠백육십만 원. 여러분 이 부에서 뵙죠?